오빠 한 번만 받아.
호반지 호반지.
안녕하세요. 약간 모자라지만 착한 남자들, 힐링한 삶을 추구하는 힐링 브라더 B브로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거 맞춘 거 아닌데 맞춘 것처럼 됐네요.
맞춘 거
<laughs> 좀 하다 보니까 호흡이 맞네요. 저번에 찍었던 데랑 똑같은 데서 지금 좀 나왔습니다. 굴곡진 계곡이라서 목소리나 이런 것들이 좀 잘 들리는 것 같아가지고 주변이 너무 한적합니다. 주변에 어떤 공기도 좋고 새소리도 많이 나고 그렇습니다. 힐링 방송에 딱 맞는 배경이라 생각합니다. 저번 주 한 주 잘 지냈어요?
근데 저희 어제 봤잖아요.
그 34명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얘기해야죠. <laughs> 그럼 결국은 별일 없었다는 거네요.
그렇죠. 편안하게 잘 지냈습니다.
뭐 저도 뭐 그닥 별일은 없었고, 저 이사를 했네. 제가 원래 부산 살다가 진해로 이사를 했어요. 서울 계신 분들은 뭐 부산이나 진해나 거기서 그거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부산 있다가 진해 가니까 너무 한적하고 너무 좋아요.
너무 한적하더라고요.
<laughs> 아유, 저는 그게 좋아요.
<laughs>
어저께 이제 집에 가는 길에 집 앞에 치킨집을 갔어요.
네.
내가 포장을 한다고 한 15분을 기다렸어. 손님이 저 말고 아무도 없더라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동네 때문에 그런 게 아닌데 요즘 다 그렇다, 어디 가나.
집에서 배달을 시켜 먹고 이렇게 하지.
동생은 어떤 스타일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내가 직접 가지러 가요.
그러면 그것도 있습니다. 배민 오더라고.
솔직히 말해서 그 배달의 민족은 요기요 이런 앱을 또 앱도 안 써요. 저는 동네에서 <laughs> 나오는
아, 배달 북 같은 거. <clears throat> 아, 쿠폰북 그런 거.
뭐 시대가 이제 디지털로 가지만 그래도 아날로그가 저는 좀 좋아서 딱 이게 본 다음에 이 괜찮겠는데 주소 검색하고 차 내비 딱 찍어서 갑니다 그냥.
미리 전화로 보면 주문을 해 놓으시는 건 어때요?
아, 그거 안 돼. 가가지고 이 가게가 어떤가 체크하고 오케이 하면 주문합니다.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이제 되게 할 일 없는 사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오늘 힐링 버스킹 연습할 곡, 오늘 곡에 대해 설명해 주시죠. 짜잔!
이거는 이제 예전 1990년도에
1990년대에 나온 노래면은 옛날 노래겠네.
아, 완전 옛날 노래죠. 최근에 슬기로운 의사생활.
이쯤 되면 다 아실 것 같아.
존나 비벼!
<laughs> 그분이 부른 노래예요.
그분께서 이제 이번에 리메이크 하셨던, 원래는 가수 쿨 가수님께서 부르신 아로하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아로하는 무슨 말인가요?
이로운 사람이라는 뜻이죠.
알고 있었어요?
진짜요?
아니요. 갑자기 이런 사람. 아로하? 아로하면 약간 하와이 말 같은데.
아로하, 아로하.
검색 한번 해봅시다. 아로하.
아로하가 마리오족 부족에 있는 사람들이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조정석님께서 이제 리메이크 하신 쿨의 아로하 불러보도록 하죠.
연습을 좀 조금 했어요, 그죠? 우리가 이 생업과 병행하다 보니까 연습을 잘하지 못했어, 그죠?
저는 근데 이 노래 중학교 때 이 노래를 좀 많이 불렀어요.
오케이, 가봅시다.
<clears throat>
<laughs> 목을 풀어야지 뭐.
목 좀 풀어야 돼.
됐어. 그만합시다, 그만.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날 믿어준 너였잖아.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잠깐만, 잠깐만. 약간 음치 같은데 지금. 키가 우리 안 맞지 않나요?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Sweet.
계속 높았어요, 중간중간에.
한 키만 좀 낮춰서 부르겠습니다.
한 키만 낮춘다면 낮춰집니까? <laughs> 이렇게.
아, 당연하지요. 제가 노래만 30년 불렀습니다.
<laughs> 어머님이 이제 동생을 낳았을 때부터 이렇게 다시 하는데 키가 좀 높았으니까.
<coughs> You're love in my life, you ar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그네.
네,
아까보다는 조금 괜찮은데 키를 낮게 잡았나 봐요. 키가 나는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어.
맞아요.
근데 코드를 이렇게 낮기 때문에 우리가 템포만 같이 좀 맞춥시다. 술 먹을 때 젓가락으로 치면서 부르는 느낌으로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이런 식으로 박자를 우리가 맞추는 거지.
제가 치면서 부르면 좀 더 잘 알긴데 맞죠?
예.
이렇게 아니면 템포를 좀 한 단계 빨리 불러볼까요? 제가 조금 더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yo yo 와이.
약간 댄서블하게 댄스 가수 느낌. 따라다. 그지? 이런 느낌으로. 자,
Your love in my life, you ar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잠깐만, 잠깐만. 지금도. <laughs>
신났습니다.
그러니까 되든 안 되든 우리 연습이니까 한번 제대로 한 번만 해본데 중간중간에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이런 거 내가 같이 할게요.
<laughs> 순간.
안 되겠다. 아, 미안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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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날 믿어준 너였잖아. 나 걱정 마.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laughs> 영원히 빛을 잃어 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r love in my life, you're the one in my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아빌레. 네, 감사합니다. 이제 물러가겠습니다. 저희는 비브로스입니다.
그렇습니다.
하이, 감사합니다.
아빌레.
아, 네. <laughs>